이번 에란겔 매치에서의 호성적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OPGG 대기하고 있거든요.
이거 야! 에어! 와!
와우.
그리고 이거 엎드려서 한번.
자, 네, 버텨냈고 수류탄 잡혔죠.
자, 버기 타고
아,
아,
아하!
실키가 백업이 너무 좋아요.
실키까지.
그렇죠.
수류탄 오르막길이라서 제대로 된 데미지가 들어가진 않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적절합니까?
자, 이거 PP를 살리게 되면 오!
오, 로키 수류탄 마무리 지었고요.
자, 푸시예요. 이게 젠지 입장에서는 빨리 밀어내야 돼요.
승부수예요, 승부수.
네, 그래야 이쪽 땅을 쓰면서 빌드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속도 내는 겁니다.
네, 에스더, 에스더. 아, 바로 방향 돌렸어요.
아, 자, 토너먼트 해야죠. 이거 토너먼트 해야 돼요.
네,
자, 바꿔줘야죠. 바꿔줘야죠. 3대3이기 때문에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2번 타자.
자, 이거 계속해서 뒤쪽에서 이노닉스가 수류탄 대박 한번 터질 것 같은데요.
네, 수류탄 터져요.
이노닉스!
이노닉스.
아! 말하는 대로
라인 싸움! 자, 라인 싸움으로 밀어버리면은 젠지가 승기를 갖는.
보였어!
와, 젠지 6kill.
젠지!
끝나면 올라가겠다. 권총 들고 있는 듀오 선수 가려고 있지만 아직.
네.
와, 세비어!
아!
오, 3명 부스스.
보셨어! 아!
아,
자, 그래도 하나!
와! 잡으면 되죠!
와!
잡으면 되죠!
자, 권총 들고 있어요. 권총 들고 오고 있어요.
뭐가 됐든 잡으면 되죠!
자, 투척물 나온 거 아닌가요?
아,
자, 권총!
자, 권총 들고, 권총 들고.
권총?
오!
권총?
권총 대 AK! 권총 대 AK!
권총 개수가 높아졌어요. 데미지 셉니다.
네. 헬멧 쓰고 있는 렉스?
발소리, 발소리 체크?
올라가는 거 봤죠?
아!
와, 4대0. 아, 람부 또 잡혔어요.
T1과 EM텍 스톰엑스의 싸움에 젠지가 출동을 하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뛰어들어야 돼요. 별동대를 출동해서 지금 킬 포인트 먹지 못하면은 점수대에서 이득을 못 봅니다.
아니 진짜 비알로 기블리는 뭔가 약간 최종 병기 느낌이에요.
위기가 네, 위기를 무력으로 극복합니다.
굉장히 강한 느낌. 네. 와, 그리핀이 상대해야 되는 팀들의 전력이 꽤나 강하다 보니까 한 번 뚫고 들어오긴 했어도 두 번째 VR로 기블리까지 이기기가 힘들어 보이는데요.
와, 4kill.
램바! 램바 이렇게 되면 뭐 거의 PWS 프리시즌의 최고의 킬러가 되는 거 아닌가요?
T1 선수들이 이동 중이거든요.
지금 렉스 선수 네, 등에 있죠? 네, 총이 있어요.
오, 네.
이거 상대는 없거든요?
네.
자, 이거는 붙여서 차량을 어떻게든 브레이킹 시키고, 야!
와, 렉스, 렉스.
잡을만 하죠 이거?
와!
아, 렉스!
오, 에더가
아니, 또 헤드, 또
또 헤더예요!
누웠어요.
헤더예요! 아니, 이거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막아줘야죠! 브레이킹!
아!
아! 이거 스타로드도 위험해요!
그렇죠.
아, 그런데
오, 아쿠아파이브가
와!
아쿠아5!
와, 이건 진짜 빠르게 도와주러 와서 다행이네요.
아, 맞습니다.
화재 진압을 했습니다.
네.
제프로카 선수가 진격.
네, 담원기아는 이때 다시
와, 로키 기절.
아, 이노닉스!
하나 좀 잡아내고요. 좀 들어오거든요.
에스더!
위치.
자, 위치 피해주고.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나오는 거!
아, 서울이!
아! 네.
살짝 늦었어요, 타이밍이.
정리되면서 남은 선수 이노닉스 하나.
자, 난리 났죠? 그런데,
젠지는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니, 너희 건너편 집에 자리 잡고 있었으면서 왜 여기까지 쳐들어와?
너?
왜 우리는 서쪽, 니네 동쪽 공생하면 되지? 뭐 이런. 와, 이노닉스!
와! 야, 이노닉스!
이노닉스!
이노닉스 해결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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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아프리카프릭스가 정리하러 지금 들어오는 상황인데요.
카리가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아카데미가 확실히 안 나야 되는데 이게
네.
오.
수류탄이 저렇게 들어가네요.
자, 그리고 자르게이밍 사방으로 덮치거든요.
아, 젠지!
사방으로 덮치는데요.
젠지 하나.
지금 로키만 남았어요.
자, 로키밖에 없는데요.
로키만 남았어요.
자, 로키가 지금 혼자 남은 상황에서 로키.
쉽지 않아요?
어우!
로키! 아하!
와!
네. 자, 끊어냈습니다. 자, 게임이 화끈하게 들어가면서 2점 추가.
자르게이밍 일단 1차 목표 성공!
자, 이제 시작됐습니다.
옵니다.
<laughs>
자, 담원기아 완전 거북인데요?
네, 담원 기아. 네, 지켜야 돼요. 여기는 들어오는 적들을 끊어내야 되거든요.
와, 야, 이걸, 야, 무슨, 와, 벙커에 마린 4마리 들어가 있는 것처럼.
네. 네.
야, 이거,
네. 그래서 네.
가요.
자, 계속해서 이제 연막 뿌리면서 가죠.
네, 다 던집니다.
와, 이거 화염병 들어가나요?
지붕.
아, 이게 근데
자, 들어가서 오,
이게
쫓아 들어간 거 아닌가요?
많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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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반은 들어가 있고, 반은 나와 있고
아, 뛰어, 뛰어.
들어갔어요!
이랬거든요?
들어갔어요!
네.
피어!
아, 여기는 예, 쓸려요, 쓸려요.
와, 근데 이거 다 쓸리는데요, 갑자기?
자, 위에서 오!
아, 그런데 이거
자, T1과 GX의 지금 맞승부거든요.
1층에 이거 다 몰려있는데 숫 하나 더.
네.
이거 근데
오. 자, 지금 스타로드.
시간을 잘못 줘서 눈앞에 터지는 건 이건 호재입니다.
네.
T1 입장에 호재고요. 아, 그런데 막혀서 못 들어가요.
오, 네오에게.
아, 2명 죽었어. 3명 죽었어요.
아, 이거,
아,
아, 이거.
이런 대참사가!
T1.
아, 이 사이가.
이것도 코너에 물려가지고
네.
네, 이거 지금
이거 안 돼요. 위치도 들켰어요.
나옵니다. 한 방.
한 방.
아!
아.
T1 무너졌습니다. 광탈. 자, 위에서 오!
아, 그런데 이거 난리 났는데요?
네.
깔리나요 이거?
깔려. 어우.
대형 사고!
자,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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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아!
언더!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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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여기서 하나.
근데요.
로키 혼자 남았어요. 로키 혼자.
이거 각축전 누가 이길지
잠깐만요.
네, 지금 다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 뭐 물고 물리고 있어요.
남아 있고.
물고 물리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여기서 하나.
자, 이거 로키만 남았어요, 여기도.
1대1 대 1 대 1 대 1
네.
예, 언더 선수 위치가 엄폐물이 많아서 괜찮지
1 대 1 대 1. 네.
이렇게 되면
않나요?
와!
와!
로키!
로키!
자, 언더와 로키, 언더와 로키!
야, 1대1대1 free for all이었는데 이제는 1대1 듀얼이 됐습니다.
네. 자, 피오 선수 기절.
네.
듀얼!
근접전
네.
듀얼!
스페셜리스트의 싸움이에요.
로키와 언더!
언더와 로키. 자, 언더 위쪽에는 로키. 자, 나서 오, 머리, 머리.
타이밍 잡고, 타이밍 잡고.
머리.
자, 타이밍 잘 뺏는 건
이거 언더가 조금 유리해 보이는데 볼까요?
네. 언더, 와, 로키!
와, 로키!
젠지!
젠지! 와이 쇼 로키!
와! 뭐냐고!
와이 슈플레이!
야!